안녕하세요. 실천신학대학원의 정재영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이후 한국교회 과제에 대해서 사회적 경제와 마을 목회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삼 년째 전 세계가 큰 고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또 교회도 예외가 아닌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독일의 사회학자인 울리 백은 이런 사회적 재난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찰과 반성이 없이 발전이 되어왔고 근대화를 이루어왔기 때문에 여기에 위험 요소가 함께 동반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위험 요소가 함께 증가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위험 요소는 후진국이 아니라 선진국에 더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고요. 이런 위험은 일시적이고 예외적인 위험이 아니라 항상적인, 일상적인 위험이 되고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안전한 사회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로 가고 있다고 봐야 될 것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를 어떻게 해서든지 좀 극복하고 안정이 돼야 되겠지만 이 이후에 또 다른 사회적 재난이 다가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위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을 끊임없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오래되면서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신조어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겠습니다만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사람들이 불안이나 우울이나 무기, 무기력감을 느끼고 있다고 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이러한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우리나라 국민들 가운데 절반 이상이 경험했다는 그런 통계조사 결과도 있고요. 또 시간을 두고 조사해 보니까 그 응답이 더 증가했다는 그런 조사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통계에 보면 다행스럽게도 전체적인 자살률은 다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염려했던 것에 비하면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이유는 자살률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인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게 되고 부분적으로 또 협력하기 때문에 자살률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문제는 이러한 위기 상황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을 때 오히려 자살률이 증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려웠을 때는 모두가, 어, 모두가 다 차이 없이 똑같이 어려움을 경험하지만 오히려 이런 것들이 해소되었을 때 그런 차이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그 자살 통계에서 십 대와 이십 대 젊은 층의 자살률이 매우 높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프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자살률은 감소하고 있는데 오히려 젊은 층에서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이 젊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독립되어 있지 않고 또 취업을 하더라도 쉽게 해고될 수가 있고 고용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생기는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이러한 코로나 블루라든지 정서적인 불안정을 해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 공동체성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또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서적인 불안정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종교 활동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그 자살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 여러 가지 사회적인 단절이나 고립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공동체 환경에 있을 때 자살의 가능성은 더 낮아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 정신적인 장애나 질환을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마을 단위에서 공동체적으로 사람들을 돌보고 관심을 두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시대의 교회는 어떤 공동체로 존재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면서 접한 단어 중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Christianity냐 아니면 Churchianity냐 이런 책 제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책 제목인데요. 아시는 것처럼 Christianity는 기독교 신앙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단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잘 아시죠? 앞에는 크리스찬이 있고요. 그 앞에 크라이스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의 신앙을 가리키는 말이 되겠죠. 그렇다면 Churchianity는 뭘까요? 사실은 사전에 없는 신조어인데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단어도 역시 앞에 churchian이란 말이 있고 그 앞에는 church가 있습니다. Church는 다 아시는 것처럼 교회를 말하죠. 그런데 여기서 교회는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거룩한 공동체로서의 교회라기보다는 예, 건물 중심의 또 형식적인 교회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Churchianity라고 하는 것은 교회라는 건물을 따르는 그런 사람들의 신앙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뭐 번역하기도 좀 애매합니다만 교회, 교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조금 의역해서 교회주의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사태 동안에 여러 가지 신앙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지나치게 교회당 중심의 그런 신앙을 가졌을 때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경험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어, 제가 이와 관련해서 몇 년 전에 미국에 가서 미국 교회를 좀 탐방한 경험이 있는데요. 어, missional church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라고 번역하죠. 어, 이런 교회들 사례들을 좀 보려고 미국에 갔었습니다. 큰 교회들은 아니고요. 작은 교회들 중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디너라고 하는 그런 어, 모임이 있었는데요. 이 목사님께서는 여기를 교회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dinner church라는 그런 표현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의 특징은 매 요일마다 모임을 하고 있는데 장소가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갔을 때도 이 요일에 어디에서 모이는지를 찾아서 교회를 갔었는데요. 넓지 않은 장소에 원탁 테이블이 한 일곱, 여덟 개가 있고 여기서 사람들이 식사를 하는 그 자체가 신앙 모임이고 교회라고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삼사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뭐 간단한 우리말로 하면 뭐 소찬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단출한 식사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한 삼십 명 사람들 중에 삼분의 일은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없는 저소득층의 사람들이 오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또 삼분의 일은 혼자 밥 먹기 싫어하는 혼밥족들, 우리나라도 요즘에 일 인 가구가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혼자 사는 사람들이 혼자 밥 먹기 싫어해서 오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삼분의 일이 봉사자라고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배식을 할 때는 봉사자들이 배식을 하지만 배식이 끝나면 넓지 않은 자리에 서로 둘러 앉아가지고 원탁 테이블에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목사님도 계시는데요. 이분이 바로 그 모임을 주관하는 미국의 백인 목사님이시고 오순절 교단에 속한 목사님인데요. 왜 이런 사역을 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미국의 교회들이 다 교회 건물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목회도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앞에 말씀드렸던 churchianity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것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 생각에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회당에서도 가르치시고 온 마을과 동네에 다니시면서 이적을 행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바로 그런 목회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기가 내 교회고 이들이 내 성도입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은 주일에도 똑같이 이런 형태로 모이고 있었습니다. 아마 신학자들이 볼 때는 아, 이거 교회가 아니라고, 이것을 교회라고 말하기 어렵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교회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요. 미국 교회 목사님이 미국의 교회 현실을 보면서 이런 사역을 하고 있다면 한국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한국의 신앙인들 또 목회자들이 이런 한국 교회 상황을 놓고 보았을 때 어떤 대안들을 찾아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을 같이 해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많이 읽혔던 책 중에 하나가 미국의 유명한 종교사회학자인 로드니 스탁이란 분이 쓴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입니다. 당시에도 전염병이 창궐했었는데요. 그때 소수 종교였던 기독교인들이 보여주었던 그 태도가 당시 지배하고 있었던 이교도들과는 매우 달랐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교도들은 이 병을 이해하지 못했고 자신들의 신앙으로 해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이 병을 회피하고 도망가기에 급급했는데, 당시의 소수 종교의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해하려고 했었고, 특별히 이웃사랑이라는 규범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환자들을 내팽개치지 않고 극진히 보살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지금과 같은 뭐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었지만 환자들을 극진하게 돌보는 것만으로도 이 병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기독교가 세계적인 종교로 부흥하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를 보면서 오늘의 현대 한국 교회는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될 것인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회학자들이나 전문가들이 전염병이 사람을 차별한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이상한 말이죠. 전염병이 어떻게 사람을 가려가면서 걸리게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전염병을 똑같이 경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회학적인 연구들에 보게 되면 신체와 질병은 사회적인 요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요. 사람들이 병에 걸리거나 또는 성장하거나 사망하는 것까지도 사회적인 계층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태풍이나 허리케인이나 이런 사회적인 재난에 대해서도 계층에 따라서 다르게 경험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벌어졌을 때 어떤 사람들이 더 취약하겠습니까? 자신의 여러 가지 생활 환경이나 직장 환경을 더 안전하게 위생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재택근무를 한다고 하지만 업무 특성상 재택근무를 할 수 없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교회는 어떤 사람들에게 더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이런 것들은 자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교회는 우리끼리의 어떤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사회적인 문제나 위기 상황에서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볼 수 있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에 대해서 정말 이웃의 마음으로 도움을 주고 어, 했던 것처럼 오늘날 기독교인들도 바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날 코로나 상황에서 고통받는 이웃들에 대해서 책임을 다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충실한 제자일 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건실한 기독 시민으로서의 어떤 참여, 그런 시민의식, 정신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바로 마을 공동체 운동이라고 오늘 저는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시간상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마을 공동체는 일종의 주민자치 운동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벌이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흔히 저에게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마을이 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 그런 마을이 있는가 질문들을 많이 하죠. 여기서 마을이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인 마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장을 좀 추상적으로 말할 때 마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런 공동의 장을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만드는 것을 마을 만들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을 공동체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 것이죠. 교회는 이런 마을 공동체 운동의 주체가 될 수 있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신앙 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다양한 토론을 하고 의사결정을 하면서 민주주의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기도 하고요. 또 교회는 풍부한 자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라도 최소한의 인원이 있고요. 또 재정이 있고요. 또 중요한 것이 사회 자본이라고 사회학에서 많이 표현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이것이 화폐 자본은 아니지만 화폐 자본만큼이나 강력하기 때문에 사회 자본이란 말을 쓰는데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이신 그 로버트 퍼트남이란 분이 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나홀로 볼링이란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두꺼운 책이라 자세하게 소개드리기는 어렵고요. 이 나홀로 볼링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사회 자본이 쇠퇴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볼링을 열심히 쳤는데 요즘에는 다 나홀로 볼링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볼링을 쳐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볼링이 뭐 축구나 그 농구처럼 격렬한 스포츠가 아니기 때문에 볼링을 치면서 대화도 많이 하고요. 뭐 안부를 묻기도 하고 간단하게 음식을 섭취하기도 합니다. 이러면서 아주 돈독한 친근한 사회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인데 오늘날 미국의 볼링 치는 사람들은 다 나홀로 볼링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회관계가 만들어지지 않고 사회 자본이 쇠퇴하고 있는데 여기에 역행하는 사회 자본이 잘 만들어지는 곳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코로나 전 얘기입니다만 교회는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모여서 목사님의 좋은 말씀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또 결단을 하고 기도를 하고 특별히 또 퍼트남 교수가 소그룹을 언급합니다. 주중에 따로 더 적은 인원들이 모여가지고 더 친근하게 관계를 쌓아가기 때문에 교회야말로 사회자본이 잘 형성될 수 있는 곳이다. 이런 사회자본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시민적인 참여나 사회운동을 벌일 수 있다고 소개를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교회는 바로 이런 마을 공동체 운동을 하기에 아주 적격인 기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마을 공동체 활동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이 사회적 기업이나 사회적 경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시장 경제, 시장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경제, 그리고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경제와 구별되어서 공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공적인 차원의 경제를 사회적 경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사회적 경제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을 다루는 기업을 사회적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커뮤니티 비즈니스란 말도 쓰고 있는데요. 뭐 일본식 영어이긴 합니다만 커뮤니티, 지역사회, 마을을 중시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 마, 어, 우리말로는 마을 기업이나 마을 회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사회적 경제와 관련되고 또 어, 지역사회를 활성화하려는 이런 기업들, 사회적 경제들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물고기를 주기보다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준다고 해서 이런 빈곤 문제나 여러 가지 식량 문제들에 대해서도 좀 근원적으로 원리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예, 사회적 기업을 아시나요? 빵을 받기 위해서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하기 위해서 빵을 파는. 저는 참 처음에 이 말을 봤을 때 아주 인상적이고 또 감동스럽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들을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하기 위해서 사회 약자나 취약계층들에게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돈을 버는 그런 기업이 바로 사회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래 그림에 보시면 사회적 기업은 기업이기 때문에 영리성을 추구하지만 또 비영리 조직으로서 사회적인 목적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일자리를 만들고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조금 다르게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것은 어떤 일본 학자가 민간 기업과 엔지오와 사회적 기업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린 그림을 제가 가져온 것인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고용자 지향이냐, 자원봉사 지향이냐, 영리냐, 비영리냐에 따라서 네 개의 분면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여기에 민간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는 것처럼 영리 추구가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일사분면 쪽에 자리를 차지하게 되고요. 자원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자 지향이라는 것은 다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엔지오는 이 정도의 위치를 하게 됩니다. 걸쳐 있는데요. 엔지오는 비영리 조직이죠. 그렇지만 이것이 완전히 자원봉사만으로 하는 것은 아니고 고용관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쳐 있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사회적 기업이나 커뮤니티 비즈니스 또는 뭐 협동조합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리성과 비영리성을 예, 같이 가지고 있고요. 자원봉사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고용이 되어서 다양한 사업 활동을 하는 것이 커뮤니티 비즈니스나 사회적 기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사회적 경제는 지역 활성화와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회적 기업, 커뮤니티 비즈니스 말할 것도 없고요. 마찬가지로 협동조합도 이런 지역 활성화, 지역 개발과 무관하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에 대해서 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협동조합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경제적인 약자들이 스스로 힘을 모아서 상부상조의 정신으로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조직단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협동조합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조합원이 근무자이고 동시에 소유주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소유주에게, 고용주에게 상당 부분 갖다 바치는 이런 형태가 아니라 스스로 자기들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협동조합은 돈을 버는 게 주 목적이 아니라 경쟁보다는 협동을 강조하고 돈보다는 사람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만 처음에 협동조합이 유럽에서 나오게 되었을 때 기독교 정신의 영향을 크게 받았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에 일제시대에 농촌운동의 차원에서 농촌협동조합 운동이 우리나라에서도 벌어졌는데요. 기독교인들이 중심이 돼서 일어났었죠. 오늘날 이런 전통들이 많이 약화가 되었고 교회에서는 사실상 큰 관심을 갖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협동조합에서 강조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이런 기독교 정신, 교회와 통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동체 자본주의는 청교도 정신과도 통하고요. 또 협동조합에 여러 가지 기독교 정신이 스며들어 있는데요. 창조질서 회복이라든지 초대교회 유무상통하는 공동체를 얘기 많이 하는데요. 그런 나눔과 섬김을 실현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또 구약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희년사상도 이런 협동조합이나 공동체 자본주의를 통해서 구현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협동조합을 성경의 관점에서 보는 이런 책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목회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어, 사실은 제가 어, 지난 오월에 마을 목회에 대한 조사를 여러 가지 해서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만 시간상 자세한 내용을 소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핵심 내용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한국교회는 신뢰도가 매우 낮은 상황에 처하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 동안에 계속해서 조사를 했는데 삼 년 동안 더 점점, 점점 어, 신뢰도가 낮아지고 있는 것을 어, 보도에서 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마을 목회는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조사 문항들 가운데 마을 목회에서 실제로 목사님들이 경험한 것을 물어보니까 마을에서 진정성을 인정받아서 목회자는 역시 다르다고 인정해주고 칭찬을 해준 경험이 있다는데 팔십 퍼센트 가까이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을 주민이 처음에는 무관심하거나 비협조적이었는데 나중에 이해하고 협력했다는 대답도 육십오 퍼센트, 삼분의 이 정도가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 목사님들이 마을 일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 아, 전도하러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몇 달 동안 두고 지켜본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육 개월 지켜봤는데 전도를 하기보다는 마을 일에 정말 진심으로 참여했을 때 아, 이분이 정말 진정성이 있구나 하고 인정을 해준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앞으로 마을 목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해봅니다. 이번 조사에서 마을 목회를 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앞으로 마을 목회 관련 활동들을 더 어, 확대해 나가겠다고 대답을 하고 있고요. 또 마을 목회에 참여하지 않는 목사님들도 마을 목회가 필요하다는 데 대해서는 구십구 퍼센트가 인식을 하고 있다고 대답을 하고 있고요. 여건만 되면 마을 목회를 하겠다는 대답도 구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마을 목회에 대한 인식이 분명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과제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아직은 마을 공동체 또는 앞에 말씀드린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인식이 낮은 편입니다. 잘 알지 못하고 있고요. 또 지금같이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일단은 나부터 먹고 살아야 되겠다. 일단 우리 가족이 잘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와 우리 가족만이 아니라 주변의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간다고 하는 것. 특별히 기독교인들에게는 성경 말씀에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로 대표되는 사회 약자에 대한 언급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런 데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마을 공동체에 대한 관심이 사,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단순히 사회봉사가 아니라 마을 공동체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봉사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섬긴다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섬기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범이긴 하지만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섬긴다고 했을 때 섬기는 사람과 섬김을 받는 사람이 나눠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체와 객체, 대상으로 나뉜다고 하는 것이죠. 내가 섬길 테니 섬김을 받으세요. 내가 봉사할 테니 봉사를 받으세요. 이런 관계가 되지 않습니까? 자칫 시혜자와 수혜자 이런 관계로 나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요. 공동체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함께 섬기고 함께 봉사하면서 공동체를 같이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교회 중심의 어떤 사고에서 지나치게 대상화하기보다는 함께 주체가 돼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을 목회를 간혹 교회 성장이나 부흥의 수단으로 여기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마을 목회를 열심히 해서 마을에서 인정을 받아서 교회가 성장을 하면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마을 목회의 목적 자체를 교회 부흥으로 삼게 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오해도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고요. 아무리 의미 있는 일을 해도 교회가 성장하지 않으면 가치 없는 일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마을 목회는 마을 목회 자체가 중요하다는 인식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을 목회에서 인적이나 물적인 자원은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을 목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람이 있어야 하지, 돈이 있어야 하지, 이런 말씀을 종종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번 통계조사에서 보게 되면 큰 교회도 물론 마을 목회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작은 교회들에서 마을 목회를 굉장히 비중 있게 다양하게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반드시 돈이 있고 사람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할 것이냐가 더 중요한 것이고요. 어떻게 이것을 전문적으로 할 것이냐가 중요한 것이죠. 이런 것들을 각 교회가 각계전투 방식으로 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돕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만들다거나 또는 중간 지원 조직이라고 해서 다양하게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마을목회 네트워크, 마을목회 지원단체 이런 것들이 좀 생기면 더 체계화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뭐 시간상 다양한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려웠습니다만 또 제가 출판한 책이 있어서 참고하시면 나머지 내용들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